자, 여러분, 포켓몬스터 하트골드 다시 오랜만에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락클라임이 없어가지고 <laughs> 진행을 못했었죠, 레드까지. 그래서 지난, 이번에 라클레, 락, 락클라임을 구해가지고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애들 레벨을 좀 많이 올려왔어요. 뭐 하루 종일, 아유, 죄송해요. 잠시 일이 있어서 레벨을 육십 이상까지 맞춰왔어요. 레드가 아무래도 레벨이 팔십 대다 보니까 어우, 사십, 오십 대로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많이 올려왔습니다. 그 사이 망나뇽은 역린을 배웠고 갸라도스 육십이 진짜 힘들었어요. 거의 그냥 하루 종일 이것만 한 것 같아요, 노가다. 자, 그러면 이렇게 들고 한번 진입해 봅시다. 음, 아이템을 좀 많이 쓴 것 같은데 그건 뭐 감안해 주세요. 어, 노가다 좀 하느라 아이템을 좀 많이 써가지고. <laughs> 다른 게임도 이것저것 많이 할 것 같긴 한데 아마 포켓몬스터는 예전에 예약을 받았다시피 <laughs> 울트라 문 버전을 아마 그냥 일반 버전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모드 없이. 그래서 최대한 빨리 끝내려고 갖고 오긴 했어요. 자, 은빛산 레드 도착했죠? 솔직히 육십 레벨로 될까 싶은데 이것도 근데 굉장히 많이 올려온 거라서 제가 자, 한번 해봅시다. 되려나? 되려나 모르겠네. 팔십팔 레벨이죠, 피카츄가. 와, 장난 아니다, 레벨. 버티냐 안 버티냐가 중요하거든요. 음, 이러면 안 돼요. 난 네 배로 좀 올릴게요, 속도를. 확실히 레벨이 이십 이상 차이 나다 보니까. 전자파. 이러면 안 되는데? 초음파가 빗나가 버리면 안 되는데? 레어코일 한번 살릴게요.
아니, 초음파가 맞아야 된다니까, 레오코이라? 그래. 이러면 아마 회복약을 뺄 겁니다. 음, 다시 전자파를 써주고 미러쇼. 에, 이 정도로 안 죽을 거라서 고급상처약. 제발 제발 깨야 된다. 이러면 아마 리자몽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우파루파로 바꿔줍니다. 이래서 제가 사실 우파루파를 키운 거긴 한데, 아, 될까? 홀리 한 대를 못 버티는데 잠깐만. 아까텔. 음... 홀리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거북왕. 홀리 씨. 망나뇽을 살립시다. 홀리 눈보라 들고 있네? 아, 하나하나 레벨이 지옥이네요. 와. 제발 한 번만 버텨봐. 한 번만, 한 번만. 아, 네, 이럴 줄 알았다. 다시. 음, 우리 초음파 절대 안 맞네. 뭐 꿀 발라놨니? 초음파에다가? 아니, 초음파에다가 꿀, 꿀을 발라놨나? 왜 이리 안 맞아? 나이스. 자, 이러면 회복약을 쓰니까 전자파.
아, 제발. 얘가 죽으면 안 돼요, 레어코일이. 여기서. 초음파. 미러샷. 나이스. 리자몽. 원시행 씁시다. 오케이, 스탯 올랐죠? 원시행. 나이스. 원시행 배워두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일단 공중날기. 피를 좀 깎아놔야 돼요. 하고 회복약을 씁시다. 그나마 칠색조가 지금 유호타를 좀 하이드로 캐논이라고. 아, 나 여기서 하이드로 캐논 쓸 줄 몰랐는데. 아, 잠깐만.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기록의 덩어리를 한번 씁시다. 아, 이거 잘못했는데? 아, 이걸 회복약을 안 써? 어디다가 쓰려고? 홀리 만보야. 와, 오, 잠만보. 느려서 다행이다. 리프 블레이드. 우츠보트가 약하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이걸. 어, 잡았. 됐다. 홀리, 잠깐만, 라프라스요? 나와봐. 올라가. 내려가.
홀리 소금물. 아, 니 그게 빗나가면 안 돼. 아, 진짜. 진짜 널 어쩌면 좋니, 우추보트야. 그래, 니 그게 빗나가면 안 돼, 임마. 기가드레인. 리프블레이드. 나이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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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일단 우파루파를 꺼냅시다. 저거 한 마리 남았는데, 저거는, 저건 칠색조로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영민? 아따야, 우리 망나뇽아. 아, 제발. 제발. 피 저거밖에 없잖아. 회복약. 아, 그만 써, 제발. 수면가루 좀. 성스러운 불꽃. 나이스! 나이스! 아. 점점점점점. 자, 여러분. 어, 너무 놀라서 사레 들렸나봐요. 자, 여러분 이렇게 포켓몬스터 하트골드 모에몬 버전 플레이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진짜 레벨업 하루 종일 하느라 힘들었고, 방금 레, 레드 십 분 넘게 때려서 잡느라 너무 힘들었고, 정말 힘들기만 한 게임이었지만 그래도 모에몬 버전이라는 특성 때문에 정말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포켓몬 버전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